더불어민주당 김병기 의원을 둘러싼 이른바 닭발집 선결제 의혹이 점입가경이다. 동작구의회 부의장의 업무 추진비 카드로 특정 식당에 수백만 원을 미리 결제해두고 김 의원의 가족들이 단골집 드나들듯 식사를 했다는 전직 보좌진의 폭로는 가히 충격적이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는 단순한 부적절한 처신을 넘어 국민의 혈세를 사유재산처럼 주무른 심각한 범죄 행위이자 공직기강의 처참한 붕괴를 보여주는 단면이다. 폭로된 내용에 따르면 천 원 단위 메뉴가 주를 이루는 식당에서 십만 원, 이십만 원 단위로 스물두 차례나 결제가 이루어졌다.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이 결제 패턴은 선결제 후 사적 이용이라는 의혹에 무게를 더한다. 구의원의 업무 추진비는 지역 발전을 위해 쓰라고 국민이 맡긴 돈이지 국회의원 가족의 외식 비용을 충당하는 화수분이 아니다. 이는 지방의원이 국회의원의 사적관리인으로 전락했음을 보여주는 비극적인 권력 구조의 폐해다. 김 의원 측은 사실무근이라며 결백을 주장하고 있지만 여론의 시선은 싸늘하다. 특히 당의 제명 결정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필요하다며 버티는 모습은 공직자로서의 최소한의 책임감조차 찾아보기 어렵게 만든다. 경찰 수사라는 방패막이를 유지하고 정치 생명을 연장하려는 계산적인 행보는 오히려 그가 주장하는 결백의 진정성을 의심케 할 뿐이다. 이른바 명심, 명심, 이 그를 떠났다는 분석이 나오는 것도 당연한 수순이다. 도덕성을 기치로 내건 정권에서 이러한 갑질과 불법 의혹은 정권 전체의 정당성을 훼손하는 독소다. 당 지도부는 재심 절차를 신속히 마무리하여 단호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 김 의원 역시 자신의 휴대폰에 담긴 기록이 폭탄이 될 수 있다는 식의 정치적 계산을 멈추고 수사에 성실히 임해 진실을 밝히는 것이 지역구 주민과 국민에 대한 마지막 도리다. 공적 자금을 사적으로 유용한 의혹은 민주주의의 투명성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일이다. 수사당국은 이번 의혹에 대해 성역 없는 조사를 통해 선결제의 실체와 자금의 흐름을 명명백백히 밝혀야 한다. 권력의 크기가 클수록 도덕적 잣대는 더 엄격해야 하며 혈세를 낭비한 책임은 반드시 엄중하게 물어야 할 것이다.